자, 오늘 영적 서밋의 기도를 시작해봐요. 우리가 영적으로 힘이 있고요. 영적으로 가장 높은 사람이 되면 어른들도 살릴 수 있어요. 전 세계도 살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받는 기도가 영적 서밋의 기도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이기려면 하나님이 주신 무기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무기가 무엇일까요? 바로 서밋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기도를 할 때 능력을 주시죠. 지금 많은 아이들이 지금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떤 기도예요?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아니라 사탄의 힘을 받는 명상. 지금 어린이집마다 또 절마다 곳곳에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이 힘을 줘요. 근데 그 힘으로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내가 잘났어 이러다가 사람들을 괴롭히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어지럽게 하는 일이 벌어지겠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도 하나님 떠난 다른 사람들은 명상을 하고 기도를 하고 힘을 얻고 있다. 지금 무슬림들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 무슬림들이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라마단 기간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이렇게 절을 하면서 사탄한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슬림들은 세계의 오분의 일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하루 다섯 번씩 기도한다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들 힘이 엄청 많아요. 전 세계 이런 모스크를 건축하고 우상신전을 건축해서 세계를 장악하고 있어요. 자, 그러나 그들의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영이 사탄에게 꽁꽁 잡혀 고통당하고 죽겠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지금 누구한테 기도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지요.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우리가 사탄의 이름으로 또는 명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나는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이따가 기도할 때 무엇부터 생각하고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는 나 뭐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 게 아니고 이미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와 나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하시고 해결하셨음을 믿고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그리스도께서 날, 나를 구원하셨어. 그리스도께서 나를 완전히 하나님 자녀 삼으셨어. 이걸 알고 기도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또 진짜 기도하기 전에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셔. 나는 이 살아계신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야. 지금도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지금도 듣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고 기도하는 게 중요하겠죠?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기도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요. 나를 두렵게 하고 괴롭히고 전 세계 복음 못 듣게 하는 흑암이 꺾여요. 이걸 알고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사단은 벌벌벌벌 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진짜 기도했으면 이미 응답은 시작되었어요. 기도 자체가 응답이에요. 왜냐하면 기도할 때 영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거든요. 주의 천사가 찾아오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 시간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요? 자, 오늘 해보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 감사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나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게 기도입니다. 또 어떤 기도할까요? 자, 우리가 숨을 쉬면서 코로 생기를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뱉으면서 하나님 오늘도 생기와 성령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영적인 힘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따가 숨을 쉬면서 기도해 볼 건데 한번 따라서 해보길 바래요. 알겠죠? 왜냐면 하나님은 우리 코를 통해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정말 나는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오늘 세계를 살릴 축복을 주세요. 세계 살릴 능력을 주세요. 나의 달란트를 찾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전무후무한 축복을 예비해 놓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나는 다른 사람하고 다른 하나님 자녀 렘넌트예요. 그렇죠? 렘넌트에겐 하나님이 꼭 각자에게 맞는 세계복음할 수 있는 달란트와 힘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거 찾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 주신 힘과 빛으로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빛을 비추고 살리게 해주세요. 세계 살릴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시대를 두고 세계를 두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서밋의 기도를 시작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볼게요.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엄마 소리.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충만하게 해주세요.
보좌의 축복을
보좌의 축복을
어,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영적 힘을 주세요.
영적 힘을 주세요.
영적 서밋이 되어
영적 서밋이 되어
전 세계에
전 세계에
빛을 비추고
빛을 비추고
복음으로
복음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네.